고 손정민 군의 안타까운 죽음에 다시 한번 명복을 빕니다. 고 손정민 군의 사망과 관련하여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갖고 있으신 만큼 그간의 경찰 수사 진행 상황을 상세히 설명드리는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. 지난 사월 삼십일 고 손정민 군이 한강에서 사망한 채 발견된 후 경찰은 서울청에서 직접 수사를 지휘하며 서초경찰서 강력 칠개 팀을 전부 투입하는 등 당일 상황 재구성을 위해 최선을 다해 수사하고 있습니다. 먼저 고 손정민 군에 대한 국과수 부검 결과 사인은 익사로 추정된다는 소견으로 익사에 이르게 된 경위에 초점을 맞추어 사망 전 행적을 명확히 확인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. 고 손정민 군의 의복, 양말 등에 대해 국과수의 감정을 의뢰한 결과 의복에서는 타인의 혈흔 등 특이한 점은 발견되지 않았고 양말에 부착된 토양과 강가에서 십 미터 지점, 수중에서 채취한 토양의 원소 조성비가 표준편차 범위 내에서 유사하다고 회신받았습니다. 제보자 관련 수사 사항은 발생 현장을 근거리에서 직접 비추는 씨씨티비가 없, 없어 동시간대 목격자 등을 토대로 사망 전 행적을 확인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최종 체류 지점으로부터 약 백팔십 미터 거리에 있는 반포나들목 씨씨티비를 중심으로 주변 씨씨티비, 씨씨티비 및 제보 영상 등을 집중 분석하였고 영상의 작은 점으로 보이는 행위까지도 특정하여 당시 현장 목격 여부 등 관련성을 확인하고 있습니다. 그 결과 현장을 직접 목격한 총 열여섯 명의 목격자를 확보, 목격자 진술의 신빙성을 확인하기 위해 현장 조사, 휴대전화 포렌식, 법채면 수사까지 실시하였고 아직 명확히 확인되지 않은 세 시 삼십팔 분경 이후 행적을 파악하기 위해 기존 목격자 진술을 면밀하게 확인한 한편 씨씨티비 영상을 분석하고 추가 목격자 확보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친구A 관련 수사 사항은 친구A 및 가족 조사, 휴대전화, 노트북, 차량 블랙박스 등 포렌식, 통신수사, 주거지 주변 씨씨티비 분석, 친구 A의 의복 등에 대한 국과수 감정 의뢰 등 친구 및 가족에 대한 가능한 모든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.
친구 A의 휴대전화는 당일 세 시 삼십팔 분경 통화를 마친 이후 사용 내역이 없고 전원이 꺼진 일곱 시 이 분경까지 한강공원, 한강공원 주변으로 위치 정보가 확인되어 그 주변에 대해 계속 수사 중입니다. 한편 당일 네 시 사십 분경 불상 남성이 한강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을 봤다는 목격자들의 진술에 대해서도 불상 남성의 정확한 신원을 특정하기 위해 다방면으로 확인 중입니다. 현재까지 수사한 사항으로 볼 때 변사자의 사망이 범죄와 관련된 정황은 확인되지 않았지만 경찰에서는 실체적 진실 발견을 위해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수사하고 있으니 경찰 수사를 믿고 지켜봐 주시길 당부드립니다. 오늘 말씀드리는 자료는 모든 국민이 보실 수 있도록 서울경찰청 홈페이지에 게재할 예정입니다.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 서초경찰서 형사과 또는 서울경찰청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가능한 범위 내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